무궁화 훈장도 준비하고 대훈장도 준비하고 금관 모형도 준비하고 콜라도 특별히 신경 쓰는 이유는 바로 관세 협상 때문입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우리가 얼마나 우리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상황으로 이 협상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고민에 거듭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런 선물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관련자들 목소리 들어보겠습니다.
Do you expect to finalize your trade deal with, or your tariff deal with South Korea on this trip? It hasn't been signed yet.
Well, it's pretty close to being finalized, I think, and so it could be. If they have it ready, I'm ready.
There are just a lot of details to work out. A very complicated deal, and I, I think we're very close. Do you expect to finalize that on Wednesday, or will it maybe not quite be done? I, I think not quite.
자, 신중하게 지금 막판 협상을 저울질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이재영 의원님 어떻습니까? 오늘 오후에 있을 그 만남에서 의미 있는 내용이 좀 저희가 기대했던 내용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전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하던 건데요. 그 타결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고, 전 타결될 거에 한 표를 좀 던지고 싶어요.
네. 던지고 싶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 뭐 양국 관계자들이 하는 얘기들의 뉘앙스가 어, 안 된다 안 된다고 기대치를 좀 낮춰놨다가 어, 나타났을 때 현장에서 짜잔하고 이렇게 뭔가를 좀 보여주고 싶어하는 어, 그런 어, 그런 모습을 만들어내가는 그런 과정으로 보입니다.
네. 어, 과정이다. 어.
특히 뭐 예를 들어서 어젠가 그제 그 미국 관계자가 조선업에 대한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강조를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우리 국민들한테 얘기하는 것보다는 미국 국민들한테 오히려 얘기하는 것이 아니었나. 즉, 이게 트럼프는 협상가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협상이란 거는 그 단어에서 나오듯이 뭔가를 내주고 얻어내는 거잖아요.
음.
그럼 이 협상에서 뭔가를 내줄 때 우리가 얻는 게 뭐냐?
네. 음.
바로 조선에 대한 우리가 뭐 조선업을 다시 마스가라고 얘기하는 그걸 다시 세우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거를 국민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뭐 삼천오백억 달러가 됐던 다른 부분에 있어서 좀 양보를 하는 거다라는 걸 밑자락을 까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관계자들도 한 이 주 됐죠.
네.
이미 벌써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 뭐 막판에 조금씩 뭐 조정이 필요하지, 어, 큰 틀에서는 좀 어, 이것이 분할로 되고 얼마 정도고 이걸 다 얘기를 했는데, 그거조차도 이미 벌써 애드벌룬을 띄운 걸로 보기 때문에 언론이나 뭐 이런 곳에서는 굉장히 이것이 뭐 안 될 가능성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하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어, 타결을 하기 위한 밑작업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안 되면은 굉장히 사실 우려스럽죠.
분할로. 네. 음. 네. 어.
<laughs> 그런데 저는 돼야 된다고도 생각하고 그게 국익이기 때문에 그거야말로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한 국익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저는 꼭 타결이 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